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우혜랑 전략팀장이라고 합니다. 예, 일단 영상 리뷰에 앞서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도 찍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제 영상과 내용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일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제 영상에서 가장 중요시 여겨드리고 있는 부분은 전체적인 숲을 보면서 매매하는 것을 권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예, 종목에 개별 이슈가 없다면 시황을 중점적으로 풀어서 말씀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은 전체적인 시장을 보면서 매매하셔야만 일일일비하지 않고 건강하게 오랫동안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주가의 갑작스러운 변동에 따라서 제 기술적 분석도 변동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꼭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일일 금요일이고요. 현재 시각 열한 시 칠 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덴티움이라는 종목이고 종목 코드번호 일사오칠이공 되겠습니다. 예, 일단 오늘 전체적인 증시 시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지금 하, 어, 하, 상승하는 종목보다 하락하는 종목들이 훨씬 많고 코스닥도 상승하는 종목보다 하락하는 종목이 훨씬 많습니다. 예, 오늘 좀 상승하는 종목이 훨씬 많았는데 지금 비차익 순매수 조금씩 줄어들고 있고 차익 순매수도 조금씩 줄어들고 있으면서 약간 좀 좋지 못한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오늘 장 초반에 좀 강한 흐름 보여주었다가 예, 다시 이렇게 꼬꾸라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예, 굉장히 마음이 안 좋네요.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아직까지는 순매도 중이고요. 예, 외국인들 아직까지는 순매수 중이지만 이제 매도로 전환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기관에서는 꾸준하게 매수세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개인들 순매수 이루어지고 있고요. 개, 개, 외국인들 이제 선물하고 현물 매도 중인 것으로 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이렇게 매도를 많이 치고 있는데 지금 네, 풋옵션 같은 경우는 매도를 치고 있고 콜옵션은 매수를 해주고 있죠. 이거 어느 정도 이제 양매수, 양매도 전략으로 해서 예, 어느 정도 이제 어, 헤징을 하고 있다. 아직까지 시장의 방향성에 대해서 얘네들도 잘 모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약간 수급이 흘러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약간 좀, 어, 어떤 식으로 흘러가야, 흘러갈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예, 지금 비차익 순매수 점점 이제 줄어들고 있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약간 좀, 예, 다시 하락해서 마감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데, 예, 일단 네, 덴티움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예, 일단 네, 관련해서 요즘 뭐 이슈가 터지고 있는 게 없다 보니까 예, 어, 일단 전체적인 시황부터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국과, 미국 이제 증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예상을 밑돌고 기술주들 중심으로 반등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코스피, 예, 기술주들 그리고 이제 대형주들 위주로 강한 흐름을 보여주었는데 에스앤피 오백이랑 다우지수, 나스닥 같은 경우는 상승해서 마감을 했고요. 넷플릭스와 애플 같은 경우는 이 퍼센트 이상 뛰어서 마감을 했습니다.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사십사만 사천 건으로 업계 전망치 사십오만 이천 건을 밑돌면서 이렇게 나왔는데, 예, 이게 이, 이 부분은 이제 지난해 삼월 십사일 이후 최저치를 기록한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날에 또 극심한 변동성을 보여주었던 비트코인은 이날 한때 사만 이천 달러까지, 예, 어느 정도 이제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국제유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란 핵 관련해서 이제 예, 회담이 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진전이 있었다는 소식에 약간 하락해서 마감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일단 연준 회의록에 대해서 또 제가 이제 간단하게 브리핑 해드리자면, 어, 테이퍼링에 대한 가능성을 어느 정도 시사는 했습니다. 아직까지 수요 증가와 공급망 문제를 거론하면서 일시적인 효과가 사라지고 물가 상승이 완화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하면, 하고 했고요. 그리고 경제가 예, 상당한 추가 진전을 이루기까지는 아직까지 시간이 걸릴 것 같다고 하면서 시장을 네, 어느 정도 달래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연준의 테이퍼링에 대한 기준은 예전부터 말씀을 드렸다시피 경기가 회복되는데 어떤 점에서 회복이 되어야 하냐면 demand pull inflation이 와야 되는 겁니다. 고용률이 증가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씨피아이가 상승을 하면 그때 이제 기-, 긴축을 본격적으로 진행할 수도 있겠다라고 언급을 한 거고요. 예, 다시 덴티움으로 돌아왔을 때 덴티움 같은 경우는 이제 디오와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예, 거의 차트가 비슷한 모습으로 이제 흘러가고 있죠. 예, 아무래도 동일 업종이고, 예, 같은 테마로 움직이는 종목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디오보다 덴티움 조금 더, 예, 아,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외국인들 지금, 어, 어느 정도 매도를 하고 있죠. 예, 프로그램 매매도 어느 정도 매도세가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이제 어느 정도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덴티움 외국인들 수급이 어느 정도 빠져나가고 있고 개인분들의 수급으로 이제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예, 덴티움 같은 경우는 이번에도 이제 실적이 그렇게 좋지는 못해요. 예, 지금 보시면 전년 대비했을 때 사십일 점 사사 퍼센트 이제 하락을 했죠. 예, 전년 대비했을 때 별도 기준입니다. 연결 기준으로는 많이 올랐어요. 하지만 별도로 봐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별도에서는 이제 사십일 점 사사 퍼센트나 감소했기 때문에 예, 어느 정도 예, 상승해주는 모습은 예, 보여주고 있지 않다. 왜냐면 지금까지 기대가 좀 많았어요. 왜냐면 이제 어, 임플란트 관련해가지고 고령화 테마주이기도 하고, 그리고 중국에서도 이제 어느 정도 입지를 굳히고 있는 예, 유망 직종으로 이렇게 떠오르고 있었기 때문에 예, 미래에 대한 전망치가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예, 흐름이 굉장히 조-, 좋게 이렇게 흘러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어, 재무가 별도 기준으로 해서 사십일 점 사사 퍼센트가 이제 하락해서 나왔기 때문에 예, 지금 현재 예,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네, 덴티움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일단은 저는 네, 보유 중인 건 보유를 하시는데 굳이 손절할 필요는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물타는 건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예, 지금 시장이 그렇게 긍정적이지 못한 흐름으로 이제 방향을, 예, 방향을 뚜렷하게 잡고 있지 못하죠. 지금 같은 경우도 외국인들이, 예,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순매수세가 점진적으로 줄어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예, 아직까지는 네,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당일 추이를 봤을 때도 예, 코스피에서 예, 꾸준하게 줄어들고 있죠. 순매수세가. 코스닥도 예, 계속해서 예, 매도세가 증가되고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이렇게 많이 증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 현재로서는, 현 시점에서는 예, 좀 예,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게 조금 더 바람직한 네, 선택이지 않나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예, 아무래도 예, 덴티움 같은 경우는 거북이 같은 종목이다 보니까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예, 강초반에, 예, 장초반에 강세 중인 예, 강세 종목들을 이렇게 list up을 해가지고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단기 트레이딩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 이제 꼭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시면 예, 단기 트레이딩 하실 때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거라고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공유해 드릴 수 있겠고요. 많은 이용 부탁드리면서 오늘 또 이제 금요일이잖아요. 한 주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고생 많으셨고 이제 다음 주, 네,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